자, 오늘은 며칠입니까? 칠월 <clears throat> 이십구일 토요일 <clears throat> 음, 아침 여덟 시 반. 오늘은 환에 대해서 설명해 주겠다. 환은 뭡니까? 금강경 사구게에 나오잖아. 일체유위법은 여몽환 포영이다. 일체, 일체의 있음이라는 그 세계는, 응? 어, 여몽환 포영이다. 여몽, 환, 꿈과 같고 환과 같다. 환, 환상, 환각, 뭐 이런 건데, 어, 이 환에 대해서 좀 설명해주면 <clears throat> 길진 않을 거야, 오늘 설명은. 우리 스님들이 뭐 염불을 싫어하면서 하는 말이, 염불을 해서 나타나는 그 부처님이라는 분은 외부에서 나타나는 것이고 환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러잖아요. 어, 개똥 같은 소리야. 왜요? 일체 유위법은 여몽, 환. <clears throat> 몽은 빼자고, 꿈, 꿈, 꿈몽자는 빼고, 어, 환은 환만 설명하니까. 일체 유위법은 여환이다. 환과 같다. 여기서 잘못 아시는 것은 일체 유위법은 환이다, 이 말은 아니에요. 그게 뭔 소리예요? 환과 같다, 환과 비슷하다, 환과 같다, 이 말이지 환이다 이 말이 아니야. 알겠어요? 다릅니까? 다르지 임마. 어? 지금 인생 살아봐. 팔십 세, 백 살까지 살아봐. 지금 이게 환이냐? 현실이지? 근데 지금 석가모니는 뭐라 그랬어? 일체유위법, 즉 여기 현실 생활, 현, 육, 육신의 생활, 현실 생활, 이게 전부 환과 같다, 이렇게, 이렇게 말해놨잖아. 그럼 지금 우리가 사는 게 이게 환이냐? 아니란 말이야. 현실이야. 착각하지 마시고, 이 현실과 환을 환과 혼동하면 정신병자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일체유위법, 즉 현실 생활이 환이, 환과 같으면, 응? 우리는 꿈이나 명상에서 뭔가를 보고, 보거나 듣거나 하잖아요. 그건 뭡니까? 그건 진짜 환이지. <laughs> 어? 환과 같은 게 아니고 그건 진짜 환이고, 현실 생활은 환과, 환과 같은 거고, 다르지? 그런데 여기서 또 잠깐 또 저, 저 잘못되는 게 있어요. 뭡니까? 명상에서 보는 그 도의 세계에서 경험하는, 즉 이게 꿈과, 원형불이 맨날 말하죠. 일반인의 꿈과 거의 비슷하다 그러고, <clears throat> 일반인들도 가끔 가다가 이상한 계시나 뭐 이런 꿈을 꾸, 평생 뭐 한두 번 정도, 한 번이나 뭐 꿀 수도 있단 말이지. 일반인들도 여러 번 꿀 수, 꾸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어, 꿈하고 명상에서 보는 그, 그거하고 달라요. 봉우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어, 실제로 진짜로 그 영적 세계에서 보는 게 있고, 그냥 일반인들의 꿈이 있어요. 이게 달라요? 달라, 약간. 약간 달라. 약간 다르고, 어, 효과로 치면 엄청나게 다르지. 왜냐하면은, 어, 현실 생활에서의 이 경험들, 각종 경험들이, 응? 원영벌이 저번에 설명해줬지? 다시 해줄게. 우리는 현실 생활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하지. 그래서 일체 유위법에, 유위법에 들어가. 이 현실 생활이 있잖아. 내가 자고 일어나면 다시 육신이 그대로고, 나이도 그대로 먹고 있고, 직장도 그대로고, 마누라도 그대로고, 자식도 그대로고, 뭐 재물도 그대로고, 맨날 눈, 눈 감고 잤다가, 눈 감고 잤다는 게 이게 죽었다는 얘기인데, 잠깐 죽었다가 깨어나도 다시 계속 연속되고 있지, 꿈, 그게 현실 생활은. 그래서 이게 우리는 현실 생활이 있다고 생각하잖아. 응? 꿈이 연속되니까. 그러니까 즉, 어, 잘 때는, 잘 때는 죽었을 때고, 깨어나면 우리가 꿈을 꾼다고 생각하자고. 근데 꿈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계속 이어지고 있지. 내 육신은 그대로고, 나이 먹고 있고, 응? 일상생활도 그대로고, 눈 뜨니까. 밤에 눈 뜨, 밤에 자고 일어나서 눈 뜨니까. 그리고 그, 오늘 밤도 자고 내일 밤도 자고 계속 자고 일어나면 계속 일상생활이 이어지고 있잖아. 이걸 뭐라고 하냐면 꿈이 연속된다. 꿈이 한치의 오차 없이 연속되면 사람들은 뭐라 그래? 이게 현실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그죠? 아, 현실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미친놈이지. <laughs> 현실이 있는 거야. 현실이 분명한 현실이잖아. 그런데 이게 가만히 봐, 생각해봐요. 일 년 전에 내, 아니, 일 년 전까지 갈 필요도 없고, 어제 내가 뭐 했어? 뭘 했다. 뭐, 어디 가서 뭐, 여행을 갔다 왔다. 응? 아니면 뭐, 직장에 다녀, 직장에 어, 갔다 왔다. 출퇴근했다. 뭐, 마누라 자식 뭐, 여자, 남자친구, 여자친구 뭐 해가지고 친구랑 뭐 놀았다. 응? 어, 이런 게 어제 경험이라고 하자가. 그러면 그 어제 경험이라는 게 지금 있어요? 오늘 말이야. 어제 경험이 있냐고. 어제 경험은 그럼 없었던 거야? 아니지. 분명히 어제, 어제 경험은 분명히 있었던 거지. 과거지. 과거지만, 어, 거짓됨이 없이 진실되게 어제는 분명히 놀이동산 가서 놀았지. 응?
사진도 찍었어. 그 사진도 지금 있어. 휴대폰에. 동영상도 찍었어. 다 있어. 있지? 근데 휴대폰 동영상, 휴대폰은 빼자고. <laughs> 아이폰 빼고 생각해보자고. 어, 그러면은 어제 있었던 놀이동산에 가서 놀았다. 신나게 놀았다. 그러면은 오늘 지금 가만히 생각해봐요. 어제라는 일이 있었어? 아, 분명히 있었죠. 정말? 왜요? 기억으로만 있잖아. 그지? 기억으로만 남아있잖아. 어제 일은 분명히 현실이었는데 지금 하루 지났다고 그냥 기억 속에만 남아있지. 그지? 다 사라지고 기억 속으로만 남아있잖아. 내 마음속에. 기억, 내, 내 뇌세포인지 뭐 어디 기억 속에만 남아있잖아. 그러면 이게 현실이 있다고 해야 돼요? 없다고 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말하는 거야. 지금 시점에서 어제 그 현실이라는 게 현실이라는 게 정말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있었긴 있었는데 지금은 머릿속에서만 남아있지 딱 사라져버렸지. <laughs> 이게 참, 이게 되게 간단하게 넘어가, 짚고 넘어갈 게 아니고 가만히 음미를 해보시라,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현실이라, 현실이라는 것이 지금 이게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다고 어떻게 보면 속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 왜? 불과 삼십 분 전의 일도 지금 있어 없어? 없지. 그냥 내 기억 속에만 있잖아. 삼십 분 전의 일이. 그러면 그게 현실이 분명히 있었다고 딱 단정할 수 있을까? 지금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기억 속에, 추억 속에 삼십 분 전의 것도, 불과 십 분 전의 것도, 어, 그냥 내 기억 속에만 간직되어 있는 거지 다 지나가 버렸잖아. 그죠? 그럼 그 현실이 정말 있었던 걸까? 있다는, 여기서 있다는 것은 항상 되게 존재하고 있다 하는 그, 그런 있다의 뜻이거든요. 현실이 그냥 너무 더덥게 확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십 분 전의 일조차도 그냥 내 기억 속에만, 뇌세포 속에만 있지, 그때 현실이라는 게 정말 지금도 남아있어? 남아있죠. 뭐, 뭐 지금 집에 살고 있다 그러면 집도 그대로 있고, 뭐, 뭐 물건도 그대로 있고, 십 분 전에 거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그대로 있는데, 그거는, 아니, 그건 그렇고, 그게 아니고, 예를 들면 십 분 전에, 음, 예를 들면, 음, 되게 재밌는 일을, 재밌는 뭐 경험을 했거나 슬픈 경험을 했다. 응? 고통스러운 경험을 했거나 아주 기쁜 경험을 했다. 십 분 전에. 그럼 십 분이 지난 다음에는 지금은 그게, 그게, 그, 그때 그 현실이라고 했던 게 그대로 남아있냐고. 그냥 기억 속으로만 남아있잖아.
그죠? 이 현실이라는 게 이게 특징이 있단 말이야. 이런 특징이. 우리는 현실 세계, 현실 세계 하지만 이 현실 세계라는 게 특징이 있다고. 왜? 금방 지나가면 그게 기억 속으로만 남아. 응? 아니죠. 과거는 현재로 이어지죠. 어, 이어지긴 이어지는데, 어, 그런 특징은 있는데, 그거 특징 말고 내가 지금 말하는 거는, 어, 기-, 그, 우리가 현실이라고 생각하는 게 항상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시간 짝, 잠깐만 지나가면 그게 내 뇌세포 속에 기억 속으로만 있지. 응? 방금 내가 오 분 전에 쭈쭈바를 사 먹었다. 그럼 지금도 쭈쭈바가 있냐? <laughs> 없잖아. 뱃속으로 다 들어가고 사, 사라지고 없잖아. 근데 기억 속으로는 내가 오 분 전에 먹었다, 방금 먹었다, 이런 기억만 있는 거지. 응? 뭐 밥을 먹었다 그러면 포만감이라는 이 뇌, 그 뱃속의 똥으로 지금 바, 바뀌고 있으니까 이 포만감, 윗속에서의 포만감이라든가 뭐 이런 게 좀 있기 남아있고 이렇긴 하지만 그 밥이 지금 남아있어? 오 분 전, 십 분 전이라고 해도 이 현, 현실이라는 게 이상한 특징이 있다고요. 잠깐만. 자, 계속 합시다. <clears throat> 뭡니까? 그래서 음, 우리가 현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좀, 좀 더 좀 가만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너무 깊이 뭐 오래 생각할 필요는 없고. 원형으로 살짝 들어, 설명을 들어보면 좀 그런 것 같죠? 어, 진짜, 음, 과거라는, 어, 현실이라는 게, 현재라는 게 금방 지나가서 과거가 되고, 과거는 내 그냥 기억 속에만 남지, 현재 뭐가 남아있는 게 없구나. 이걸 좀 정확하게 아시고, 응? 그래서 이제 정신세계로 들어갑시다. 이제 정신, 현실세계가 아니고 영, 정신세계, 영적세계로 들어가면 내가 말했듯이 일반인들의 그냥 꿈이 있고 개꿈, 번뇌망상 꿈 이런 게 있고, 일반인들도 평생 한두 번 여러 번 뭐 겪, 경험했을 수 있는 현몽이라는 게 있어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현몽 같은 거, 현몽이라고 기독교에서 성경책에는 현몽이라고 써 있더라고. 현몽은 뭐냐면은 그냥 개꿈이 아니고 하늘의 계시를 받는 거, 뭐 이런 꿈, 응? 즉 영적 세계에서 실제로 보는 어떤 보는 경험 이런 거. 이게 일반인들은 어, 많지는 않거든요. 평생 아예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근데 이제 도를 공부해서 명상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가부좌, 누워 자지 않고 가부좌하고 눈 감고 앉아서 가부좌한 상태를 명상 상태에서 그걸 본단 말이에요. 그, 그래서 그 명상 상태에서 보는 그, 그걸 갖다가 천안통 또는 심안을 떴다, 마음의 눈을 떴다, 뭐 이러고 투시 능력이 생겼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 이 투시를 통해서 보는 세, 세계는, 천안통으로 보는 세계는 그냥 일반인들의 개꿈하고 달라. 진짜로 천안통으로 보는 거야.
가부좌하고 눈 감고 앉아서 뭐 제삼의 눈이 떠인다, 뭐 이마 가운데 뭐 제삼의 눈이 있어서 그게 뜨임, 그 눈을 뜬다, 뭐 이렇게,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그냥 그런 표현이고, 어찌됐든 그래서 일반인의 개꿈 말고 그냥 꿈, 막, 막 꾸는 꿈 말고, 예, 일반인들 평, 평생 뭐 한두 번 꾼다는 현몽, 즉 정신세계, 영적 세계에서 보는, 영적 세계에서 잠깐 구경하는, 보는 천안통, 투시, 투시 능력 이런 거를 갖다가 좀 설명해 보면, 이 명상에서 보는 이게 가부, 가부좌하고 눈 감고 앉아서 명상에서 그냥 보는 건데, 보고 듣고 하는 건데, 경험하는 건데, 그것도 뭐라고요? 그것도 순식간에 일 초, 이 초 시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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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면서 내가 오 분 전에 꾼 꿈은, 오 분 전에 그 명상에서 본 거는 뭐야? 다 내 그냥 기억 속에만 있지. 그게 지금도 있어요? 없지. <laughs> 지금은 일어나서 오 분, 오 분 끝나고 일어나서 방구 껴, 방구 끼고 담배 피고 이러고 있잖아. 어, 그러면은 오 분 전에 명상에서 본 건 뭐야? 가짜로 본 거야? 아니야, 진짜로 본 거야. 진짜 명상의 경지가 돼서 삼매에 들어서, 응? 제대로 투시 능력으로 마음의 눈으로 이렇게 세상을 보고 우주를 보고, 영적 세계지. 현실 세계, 현실 세계를 보기도 하는데 어쨌든 현실 세계의 모습이 좀 다르게 보이지. 응? 명상에서 보면. 어찌됐든 이것도 뭐라고? 현실에서 우리가 직접 경험했던 일과 똑같이 영적 세계에서 실제로 경험한 거, 개꿈 말고 영적 세계에서 실제로 경험한 것도 뭐야? 오 분 지나고 십 분 지나면 다 그냥 내 기억 속으로만 남았지 무슨 남아있는 게 있냐고. 없죠. 특히 물질 세계, 이 현실 세계에서는 내가 오, 오 분 지나도 십 분 지나도 내가 살고 있는 집, 내가 갖고 있는 재물들, 갖가지 물건들, 내가 갖고 있는 사회적 지위나 뭐 직장이나 뭐 이런 것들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 시간이 지나도. 응? 좀 지나야 뭐 오래 지나야 뭐 승진도 하거나 해고가 되거나 뭐 정년퇴직을 하거나 기타 등등 좀 변화가 있지. 하루 이틀 뭐 사흘 나흘 뭐 이래가지고는 변화가 없잖아요. 되게 항상돼 있는 것 같지. 일정한 것 같지. 응? 항상이란 게 일정하다는 뜻이거든. 음. 근데 명상 세계에서 보는 그 천안통으로 보는 심안으로 보는 그 세계의 경험은, 영적 세계에서의 경험은 어, 이게 현실과는 달리 뭐라고? 끊어지지. 즉 명상이 그때 보고 그 다음번 명상에 이어지냐 하면 보통 안 이어져요. 이어지는 경우도 나는 몇 번 경험해 보긴 했지만 보통은 안 이어지고, 그 다음 명상에서는, 그 다음 가부좌 했을 때 명상에서는 또 다른 걸 보고, 그, 그 다음 가부좌 했을 때 명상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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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걸 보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어, 일정한 직장이나 직업이나 뭐 집이나 재물이나 마누라 자식이나 이런 일정한 어떤 항상되어 있는 게 계속 연결돼서 연속돼서 그 명상을 하는 게 아니고 그 각각의 명상마다 다르, 다 끊어져 있는 다른 경험을 하니까 어, 덧없다. 내가 지금 겪는, 겪는 경험이라는 것은 덧없다. 다 환과 같다. 이 말이 명상에서는 더, 저, 더 어울리지. 더 어울린다고. 현실에서의 생활에서는 조금 안 맞, 안 맞, 안 맞, 좀 의아하거나 아닌데, 내 마누라 자식 그대로 있는데, 눈 뜨고, 눈 감았다 떴다, 눈 감았다 떴다, 떴다, 밤에 자고 일어나도, 맨날 자고 일어나도, 엄마 아빠 그대로 있고, 자식, 부모 자식, 그대, 자식도, 자식들도 그대로 있고, 뭐, 직장도 그대로, 그대로 있는데, 이렇게 하지만, 명상에서의 영적 세계의 경험은 이어지지가 않고 끊어지거든요. 각각의 명상마다. 그럼 뭐 오늘 명상할 때 본 거랑 내일 명상할, 어제, 내일 명상할 때, 어제 명, 어제 명상할 때, 뭐 기타 이렇게 매일마다 명상하는 날마다 경험이나 태어나서 노는 그게 좀 달라요. 이어지지가 않고 연속, 연속되지가 않고. 그러니까 어, 더 덧없다는 걸 느끼게 되지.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라고? 어, 현실 세계가 환이냐 아니냐, 이거는 현실 세계는 현실이죠. 이게 어떻게 환각입니까? 이렇게 해서 넘어가, 넘, 대부분 사람들이 대답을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이 영적 세계에서의 보는 거, 명상에서 보는 거는 꿈하고 거의 비슷하게 꾼다 그랬잖아. 일반인들의 개꿈하고. 그래서 진짜 이건 환이거든요. 진짜 환, 환, 환이라고. 환각, 환상, 응? 꿈, 응? 뭐 이렇게 보는데, 그런데 그게 주의해야 될 점은 염불을 했을 때 나타나는 부처님이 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나, 되나 안 되나? 어, 그러면 병신되는 거야. 염불을 했을 때 나타나는 부처님은 진짜 부처님이야. 그리고 내, 내가 그 경험한 것은 진짜 경험이고, 내가 그 부처님을 진짜 친견한 거고, 내가 그 부처님에게 진짜 소원을 빈, 빈 거, 말한 거고, 그 부처님이 내, 제 소원을 즉시 들어준 것이고, 이런 것들이 다 진짜란 말이야. 가짜가 아니란 말이야. 이게 여기서 스님들이 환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한다 하는 말이 나오는 것이요. 어? 이 영적 세계에서의 경험은 실제 현실에서의 실제 경험처럼 영적, 영적 세계에서도 실제 경험이란 말이야. 그냥 환이 아니야. <laughs> 어? 환과 같다 그렇지. 여몽환, 포영. 환과 같다 이렇게 말했지 환이다 이렇게 말을 안 하지, 안 한 거야. 그래서 어? 부처님이 에이, 그냥 인도말 번역할 때 그게 좀 번역이 잘못된 거 아닐까요? 아니, 그게 인도말은 정확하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석가모니불이 나, 나 원형불과 같이 말했을 거야. 환이다 이렇게 딱 말해버리는 거하고 조금 다르게 환과 같다 이렇게, 환과 비슷하다, 환처럼 보아라 이렇게, 어? 환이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환처럼 보아라. 이렇게. 조금 뉘앙스가 약간 다르다고. 이해가 돼요? 그리고 명상에서, 명상에서 경험하는 영적 세계에서의 경험은 환이다. 아니라니까. 실제라니까. 실제 경험이야. 실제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이야. 이게 환이 아니야. 알겠어요? 염불했을 때 부처님이 나타난 게 그게 환이 아니라고. 그냥 진짜 부처님이 나타난 거라고. 보통은 근데 진짜 부처님은 안 나타나고 보통 부처님 밑에 시다바리, 시다바리라 그러면 뭐하고, 옆에 그 부처님 옆에 보아하는, 보, 보, 보좌하는 보살들이 좌, 좌협시 보살, 우협시 보살 두, 두 분은 그냥 대표적인 거고, 엄청나게 많은 보살님들이 그 한 부처님 옆에, 한 부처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그 저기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염불을 하면 그 부처님이 진짜 나, 부처님이 나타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 내 경험에는, 내 경험에는 아예 없었던 것 같고, 다 부르면 보살님들이 나타나요. 보살님들인데 부처님급 보살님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뭐냐면 아라한들, 십지보살 아라한들이 보통 많이 나타나요. 내가 부처님이다 이러고. 왜냐면 십지보살 아라한을 석가모니불도 부처님이라고 불러줬거든요. 작은 부처님으로. 아라한이라고. 그래서 십지보살 아라한들이 보통 음, 나타나, 나타나시고, 십이지 여래가 직접 나타나시는 경우는 나는 염불을 했을 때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본 것 같아. 음. 즉 수미계좌가 되십니까? 하고 물어보면 다들 못한다 그래. 음, 그래서 아 그렇구나. 수미계좌 못하면 십지보살 아라한이 오신 거야. 자기 부처님을 불렀을 때 내가 부처님이다 하고 나타나시는 분이 그런 분들이 나타나신다. 봉우 선생님은 뭐 그런 거 조심하라 그랬지. 내, 내가 어떤 사람, 어떤 고인으로 자꾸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 나타난 분이 내가 고인이다 하면서 그 고인, 그 옛날 사람이다 하면서 어, 가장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해야 된다. 초학자들은. 근데 초학자들만이 아니고 경지가 높아져도 어, 많이 이렇게 가장하거나 어, 바, 변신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의심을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의심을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고, 어찌됐든 누가 나타나, 누가 변신해서 나타났던 그 경험은 환이야 아니야? 환이 아니고 실제 경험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뉘앙스가 이게 되게 좀 약간, 약간 뉘앙스인데 스님들이 여기서 잘못, 잘못 알아듣고 잘못 말씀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 즉 명상에서나 꿈에서의 경험은 무조건 환각이다. 무조건 환상이다. 번뇌다. 무조건. 이게 아니야. 그래, 그렇게, 그렇게 저기 오판을 하고 잘못 알아듣기, 아, 알아듣고 잘못 인식을 하기 때문에 신통력 공부가 안 되는 거야. 신통력 공부가 진척이 될, 진척이 있고 발전을 하려면 그게 실제 경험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해야 돼요.
이것은 개꿈인가, 일반인들의 그냥 개꿈인가, 막, 막 꾸는 꿈인가, 아니면은 내가 심안을 약간 심안을 미미하게 떠가면서 경험하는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인가? 응? 개꿈은 진짜 망상이고 환이야. 그런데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은 실제 경험이라고. 그냥 환이 아니라고. 알겠어요? 현실 세계에서의 경험이 이게 환이야? 아니야. 현실 세계에서의 경험은 다 내 실제 경험이야. 직장도 다 이렇게 애, 애써서 직장도 다니고 돈도 애써서 벌고 또 재밌게 돈도 쓰고, 응? 건강이 나빠져서 병, 건강 찍, 쩔쩔, 쩔쩔맸다가 또 병이 나으면 또 하하 웃고, 이게 환이야? 아니라고. 현실에서 실제 생활이라고. 이 뉘앙스. 근데 석가모니불은 다만 뭐라고? 현실에서의 실제 경험이든 명상에서의 실제 경험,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이든 그 실제 경험이라는 것이 모두 유위법이라고 부르는데, 일체 유위법은 여몽환 포영이다. 여몽환 포영이다 해서 꿈과 같고 환각과 같게 그렇게 인식하고 보, 평가하고 보아라. 이렇게 해서 석가모니가 가르치는 이유가 환이다 이건 아닌데 환과 같다 그렇게 쳐다보아라. 다 덧없이 그냥 일장 춘몽이다 이런 식으로 하, 한바탕 꿈이었다, 한바탕 봄, 봄에 꾼 꿈이었다 이런 식으로 평가하고 생각해라. 이런 식으로 석가모니가 가르친 거고, 현실이 환이다 이렇게 가르치면 이게 미친놈이야. <laughs> 그게 아니, 그 소리가 아니란 말이야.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뭐라고? 중요한 게, 중요한 게 영적 세계에서의 명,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을, 응? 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나는 거야. 특히 초학자 도인들은 이게 막 헷갈릴 수가 있다고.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과 일반인들의 그 번뇌망상인 꿈과, 꿈과, 꿈과 되게 비슷하기 때문에 초학자 도인들은 이게 구별이 잘 안 돼가지고, 아, 이것은 다 전부 환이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오해할 수가 있는데 환이 아니야 절대. 영적 세계에서의 실제 경험을 한 거예요. 근데 약, 그 경험이 약간 좀 병신 같고 좀 이상해. 처음에는 초학자 때는 희미하고 좀 그래서 아, 이건 일반인들의 개꿈하고 뭐가 다르냐, 거의 정말 더, 완전 똑같거든. 영적 경지가 높아지면은 일반인들의 꿈하고 약간 좀 달라지는데, 영적 경지가 낮은 초학자들한테는 실제로 심안이 약간씩 뜨이면서 보이는 현상계에서의 모든 일들이 마치 일반인들의 개꿈처럼 망상, 번뇌 망상처럼 거의 비슷하게 느껴진다고. 차이가 거의 안 느껴져. 그래가지고 아, 이건 내가 그냥 저기 영적 경험을 한 게 아니고 그냥 한, 한바탕 꿈을 꿨구나, 잠깐 잠깐 꿈을, 이상한 꿈을 꿨구나, 이런 식으로 잘못 이해하시면 어떻게 된다? 신통력 공부가 발전이 없어.
신통력 공부가 정체된다고. 빠르게 신통력 공부도 빠르게 올라가야 되는데 빠르게 올라가는 걸 막는, 막는 게 뭐라고? 자기가 스스로 그 영적 세계의 경험을, 실제 경험을 망상이다, 환이다, 꿈이다 이렇게 규정을 해버리면 공부가 진척이 안 돼. 쌓이질 않는다고. 내공이 쌓이질 않는다고. 응? 그래서 만약에 어떤 명상 공부를 하는데, 영적 세계 공부를 하는데 내가 앉아서 가부좌를 하든 뭐 어쨌든 어느, 어느 자세로든 잠깐 문득 어, 부처님이 나한테 무슨 물약 같은 걸 줬다. 보살님인지 부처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분이 물약 같은 걸 줘서 그걸 하나 마셨는데 온몸이 시원해지고 상쾌해지더라 했는데, 그리고 나서 가부좌든 죽으면 자, 누워서 자던 걸 갖다가 일어나서 딱 느껴보니까 몸이 진짜 상쾌한 거야. 응? 그럼 뭐라고? 그 영적 세계에서의 경험이 그냥 엉터리 꿈이 아니고 진짜로 부처님이나 보살님이 나타나서 진짜로 이상한 약을 준 거예요. 내가 그걸 먹, 받은 거고, 잘 바, 제대로 진짜로 받은 거고, 진짜로 받아서 내가 하나 하나 먹은 거고. 이게 가짜 경험이 아니라고. 좀 어려운 말이죠. 여기까지 합시다. 너무 길게 할 필요 없고, 아침에, 토요일 아침에 여기까지.